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월요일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일본 보복 사태와 관련해서 한국당을 포함한 자유우파 세력은 세 가지 불리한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인들에게 내재되어 있는 기본적인 반일 감정. 두 번째는 조국, 김어준, 유시민, 문재인 좌파 정권의 나팔수들이 일제히 반일 감정을 선동을 하고 역사를 왜곡하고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세대들에게 마구잡이로 얘기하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그들이 나름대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이런 나팔수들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친여 이 좌편향적인 언론이 그들의 얘기를 대문짝만하게 써줍니다. 세 번째는 완전히 문벼청과 물개박수 언론 때문에 한국당의 의로운 목소리는 제대로 보도되지 아니하고 문재인과 이 나팔수들, 문재인 좌파 정권의 각료들, 이런 사람들의 얘기, 입장, 주장이 일방적으로 대서특필되고 있다는 점. 세 가지의 아주 불리한 지형을 자유한국당 우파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제안을 합니다. 저는 일단 조국에게 끝장 토론을 하자. 그래서 공정한 어떤 평가단을 만들어 놓고 그들의 평가에서 만약에 내가 틀린 것으로 나온다면 나는 모든 사회적인 활동을 접을 용의가 있다. 당신도 똑같이 그렇게 해라. 자신 있으면 나와라. 비겁하게 에스엔에스 속에서 일방적으로 숨지 말고 공개적인 대국민 토론회 현장에 나와라 라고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조국은 비겁한 건지 용기가 없는 건지 아니면 제가 특별한 정치적 사회적인 어떤 타이틀을 갖고 있는 인물이 아니라는 핑계를 대는 것인지 일체 끝장 토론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에게 오늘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지난번 청와대 대통령과 여야 대표들 회동에서 여야 오 당의 초당적 비상협력기구를 만들기로 합의를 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당은 분명히 조건을 달아야 됩니다. 명백하게 조건 두 가지를 달 것을 저는 제안합니다. 쉽게 응해줘서는 안 됩니다. 첫째는 제가 여섯 번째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이 일제 보복사 때 밥불매 운동의 보도를 기화로 해서 한국당에 대한 노, 한국당을 찍지 말자는 이런 캠페인 로고를 방송을 해서 이 선거에 내년 사월 총선에 막대한 영향을 주게 만든 케이비에스, 이 케이비에스의 양승동이를 잘라야 됩니다. 아니, 이런 걸로 케이비에스 사장을 자르지 않으면 무엇으로 자릅니까? 이미 양승동이는 적폐가 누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김제동 사건 또는 저 이 도올 김용옥이의 이승만 패륜 발언, 뭐 여러 가지 산불 보도 회피, 음, 본인의 하자, 케이비에스의 적자 때문에 이런 걸 다 모아서 임명권자인 문재인에게 양승동이를 자를 것을 첫 번째 조건으로 내걸어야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대국민 대토론회. 거의 모든 방송이 생중계를 하고, 생중계를 하고 여야 동의 공수로, 동수로 또 중간적인 패널도 또 가세를 해도 좋습니다. 시간은 충분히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국민들이 충분히 알 수 있게 주제를, 모든 주제를 포함을 해서 한번 이 문제를 국민의 심판에 맡겨보자. 이런 국민 대토론회를 제안을 합니다. 당신들이 이렇게 당당하면 이 토론회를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 다 불러라. 누가 나와도 좋다. 숫자만 똑같으면. 그래서 한국당 내외의 인사들, 우파 인사들을 총 출동시켜서 이 국민 대토론회를 생중계하는 가운데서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내걸면서 초당적 비상협력기구의 조건을 걸어야 됩니다. 만약에 국민 대토론회가 열린다면 어떤 주제를 다뤄야 되느냐. 첫 번째, 지금 조국을 포함한 문재인 좌파 정권의 나팔수들은 징용이 불법이었다. 불법행위, 불법행위 피해에 대한 배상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이 없다. 그것은 이른바 미지급 임금이라든가 퇴직금 이런 것에 관한 어떤 청구권에 관한 청산의 협정이었지 불법행위의 피해에 대한 배상은 아니었다라는 논지를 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붙어보자. 징용이 불법이었냐? 징용은 일본이, 일본이 합법적인 법령에 따라서 총동원령을 내렸고 일본의 본토 국민들과 식민지 한국 국민들에게 똑같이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민들도 징용, 징병, 근로정신대에 다 나가게 된 것이죠. 징용은 형식상으로 합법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일제 이 정권은 일제 삼십육 년 통치가 불법이었고, 불법이었고 그것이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논지를 펴는데 한번 따져보자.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 헌법에 대한민국 상해 임시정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는 표현이 달랑 하나 들어가 있는데 그것이, 그것이 천구백오 년의 을사조약과 천구백십 년의 한일합병조약의 불법성을 헌법에 명시한 것은 아니다. 불법이라고 하면 일제가 예를 들어서 고종이라든가 아니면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이를 감금해 놓고 나무 기둥에 묶어놓고 고종이나 고종이나 총리 대신에 손가락을 잡아 끌어서 강제적으로 날인시킨 것이냐? 그게 아니다. 고종과 내각 대신들이 회의를 열어서 정식으로 조약에 서약한 것이다. 서명한 것이다. 그러니까 일제 삼십 년 통치라고 하는 건 일본의 강제 합병이라고 하는 것이 강제적이고 역사적, 정치적, 외교적으로 강제적이고 사실상 이 완력을 사용을 해서 한국의 길을 꺾어놓은 것이고 이런 것이지만 이런 것이지만 그것이 형식적, 사법적으로 불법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주장까지 다 포함을 해서 한번 다퉈보자. 두 번째, 만약에 징용이 불법이었다면, 삼십육 년 통치가 불법이었다면 불법에 항거한 삼일운동의 피해자들, 국사편찬위원회가 사망자만 최대 구백삼십사 명으로 뽑은 이 사상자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청구는 왜 일본이 하지 않느냐? 아니, 징용이, 징용이 비참하고 끔찍한가? 아니면 삼일운동에 관한 유혈진압이 비참하고 끔찍한가? 일단 삼일운동의 사상자들부터 배상 청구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는가? 세 번째, 불매운동을 한다고 불매운동을 격려하고 조장한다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영화배우 이시영까지 가세를 해서 이제 연예인들까지 가세를 해서 선동하는 불매운동. 제가 이시영, 이시영에게 묻고 싶습니다. 아니, 일본산 탁구 라켓을 국산으로 바꿨다 하는데 그, 그 셀카를 찍어서 올린 스마트폰, 스마트폰이 일본산 제품이 없으면 만들 수 있, 있다고 생각하는가? 일본산 불매운동을 하면 그런 셀카조차도 찍을 수 없다. 스마트폰 자체를 이용을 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국민대토론회에서 우파의, 우파의 논객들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런 국민대토론회를 생중계하는 방송용 카메라 대부분이 소니 제품이다. 일본산 카메라가 없으면, 일본산 카메라가 없으면 이런 프로를 만들지도 못하고 생중계도 못한다. 그런데 이런 바보 같은 정권이 무슨 반일 감정을 선동을 해서 불매운동을 고취한다고? 이런 어리석은 것을 국민대토론회의 국민 앞에 정, 적나라하게 까발게 됩니다. 네 번째, 문재인 정권의 논리가 그렇게 당당하다면 왜, 왜 한국인들에게만 그렇게 당당하다고 외치고 그런 식으로 한국인들의 눈과 귀를 마치 마비시키는 것처럼 하고 왜 국제사회에서는 그렇게 떳떳하다면 제삼국 중재위원회라는 안을 왜 안 받느냐? 한일 청구권 협정에 한일 조약에 명시가 되어 있는 분쟁 해결 방법, 일본이 얘기하는 제삼국 중재위원회를 왜 안 받느냐? 논리가 그렇게 당당하다면 왜 제삼국의 판단에 맡기질 않느냐? 따지고 물어야 됩니다. 제가 다섯 번째, 대기업 탓이라고 홍장표 소득주성장 특별위원장을 포함을 해서 제가 지난번에 포함한, 소개시킨 더불어민주당의 이종구 의원, 아니 문재인 대통령 자체도 그렇고 이 정권은 무슨 저 이 대기업들이 소재 개발 사업, 중소기업의 지원에 마치 등, 그것을 등한시해서 이런 사태를 초래한 것처럼 대기업들에게, 그렇잖아도 힘든 대기업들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한번 따져보자. 이런 이, 이것이 대, 대통령 자체가 일을 저질러 놓고 대통령 자체가 물컵을 엎질러 놓고 그 물을 왜, 왜 국민과 기업이 닦아야 되느냐. 이런 제가 말씀드린 주제를 다 올려놓고 적나라하게 국민이 보는 앞에서 생중계로 집단 대토론회를 해야 됩니다. 자, 한국당과 우파는 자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은 왜 자신이 없어서 이런 토론회를 받지 않느냐? 이런 토론회를 제안하는 것 자체가 한국당이 크게 먹고 들어갈 수 있는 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제안입니다. 황교안 대표 절대로 쉽게 비상협력기구 합의해주지 않고 저 양승동이 자르는 문제와 이 국민 대토론 후에 이 두 개를 꼭 관철시켜야 됩니다. 한국당 파이팅! 감사합니다.